안녕하세요. 사랑의교회 청소년 주일학교 여러분, 디모데 중등부를 섬기고 있는 김인호 강도사입니다. 시월 이십칠일 특별한 큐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신명기 이십오 장 십일에서 십구 절입니다. 제목은 정정당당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정정당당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정정당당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어떤 말씀을 주실지 참 궁금합니다. 이런 궁금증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를 간구합니다. 부족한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채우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읽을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충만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나사렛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께서는 본문 말씀을 꼭 세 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대표로 신명기 이십오 장 십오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온전하고 공정한 저울추를 두며 온전하고 온전한 대를 둘 것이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 날이 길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에서 조금 집중해서 보고자 하는 것은 공정한 저울추입니다. 양팔 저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양팔 저울은 긴 막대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 중심을 잡고 있고요. 그 양 끝에 접시, 줄을 매단 접시가 있습니다. 무게가 동일하고 수평이 되면 이게 맞다는 거죠. 무게가, 질량이 맞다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무게를 계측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추는 동물의 모양들을, 동물의 모양의 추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다양한 동물의 모양을 사용해서 그 무게를 측정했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에서도 석재, 그리고 청동, 청동제로 된 저울추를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고깃집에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요즘 한 근에 얼마가 하나요? 일 인분에 얼마를 주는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이백 그램 정도 될 거예요. 이백 그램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고깃집 주인이 이백 그램을 줘야 하는데 백오십 그램을 주는 거예요. 그게 공정한 걸까요? 그러지 않죠. 오늘 본문 말씀의 공정한 저울추의 의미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 또는 사람과 하나님의 관계에 있어서 속임이 없는 관계를 말합니다. 공정한 저울은 얼마나 내가 정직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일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거래할 때 어떻게 행동해야 한다고 말하나요? 십삼 절, 십오 절 상반절을 참고하여 우리 생각해 봅시다. 적어봅시다. 본문에서 두 종류의 추를 두지 말라고 합니다. 큰 것과 작은 것을 두지 말라고 하고 있고요. 공정한 저울추, 온전하고 공정한 대를 둘 것이라고 말합니다. 추의 무게가 다르면 곤란하겠죠. 그리고 여러분, 대가 나오는데 대가 무엇일까요? 대는 양팔 저울에서, 양팔 저울에서 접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무게의 양, 두 무게의 대가, 접시의 무게가 다르면 또 곤란하겠죠. 무게가 이렇게 기울게 되겠죠. 곤란한 일이 올 것입니다. 그럼 이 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두 종류의 저울추와 대를 쓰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평가하신다고 말하나요? 고깃집에서 이백 그램을 백오십 그램 줘서 파는 사람들을 뭐라고 하고 싶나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분은 또 입 밖으로 이렇게 나올 것 같아요. 아, 이 사람 진짜 악하다. 아, 이렇게 장사를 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들을 악하다, 가증하다 라고 십육 절에서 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증하다라고 표현하신다는 것은 아주 몹시 불쾌하고 몹시 싫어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삼 번입니다. 그렇다면 삼 번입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싫어하실까요? 오늘 본문에서 공정한 추로 이야기하는 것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거래의 공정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공정한 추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요구하시는 분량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시는 추의 무게가 있는데 우리가 우리의 욕심 때문에 그 추의 무게를 맞추지 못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양팔저울, 양팔저울을 보면 바로 알 수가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그 저울을 보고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저울을 보고 마음 상하실 것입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Thinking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이런 thinking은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제가 읽지 않더라도 여러분께서 추후에 한번 읽어보시고 깊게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필링입니다. 부정직하게 이익을 얻는 자들을 하나, 하나님께서 어떻게 느끼시나요? 부정직하게 이익을 얻는 자들을 가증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보며 무엇을 느끼나요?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자를 찾으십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내 날이 길리라. 십오 절 하반절에 하나님께서 정직한 자를 반드시 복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정직한 자의 인생을 책임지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피조물된 우리가 정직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일은, 그런 일은 우리가 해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 생각하지 않나요? 여러분께서도 동의하시지 않나요? 여러분, 고깃집 주인이 고기를 조금 더 주면 좋잖아요. 여러분 좋잖아요. 아, 이 집 좀 좋은 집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여러분께서 가지고 있는 것을 하나님께 더욱 드리세요. 하나님의 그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가진 것들을 하나님께서 내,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반드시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본문에도 말씀하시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이 약속의 말씀을 반드시 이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고 여러분 따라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으로 가득히 채워지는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에서 공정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정정당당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면 우리가 반드시 그렇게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삶 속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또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또 의지하오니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 기쁨으로 보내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소원합니다.